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주식시장에는 여러가지 말이 있는데 삼성전자를 보면 입에 오르내릴 때 팔고 입에 오르내리지 않을 때 사라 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지난해 십이월, 올해 일월에 대부분의 증권사 전문가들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말하며 삼성전자 주가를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십만 전자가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했었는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는 지난 이일부터 사일까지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 상승률은 같은 기간 코스피 상승률 이 점 사 퍼센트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주가가 오른 가장 큰 이유는 삼성전자를 줄곧 내다 팔았던 외국인이 대규모 순매수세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일조 육백억 원 규모로 순매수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분기 매출에서 인텔을 제쳤다는 발표가 나오자 주가는 탄력을 받기 시작했는데 삼성전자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은 백구십팔억 천만 달러, 약 이십이조 칠천사백억 원, 인텔이 백구십육억 달러를 기록해 삼성전자가 근소한 차이로 앞섰습니다. 삼성전자가 인텔 매출을 넘어선 것은 이천십팔 년 삼 분기 이후 십오 분기 만입니다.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가 움직임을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국인 수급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또 이재용 부회장이 가석방된다면 추가적인 반도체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상승세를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실제 증권업계에서는 외국인 매도세가 끝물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월부터 이어지는 외국인의 순매도세로 코스피 내 외국인 보유 비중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줄면서 금융위기 때 평균 수준 삼십삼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이익도 늘고 전망치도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 매도세가 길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원가 절감 효과가 본격화되고 있고 하반기 신규 스마트폰 출시와 기업들의 투자 심리 회복으로 메모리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메모리 반도체 신규 생산 라인의 초기 가동 비용 반영이 마무리되고 있고 낸드 플래시 고단화 그리고 십오 나노 디램 미세화 영향으로 원가 절감이 가시화되고 있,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삼성전자의 반도체 매출 증가세가 올 하반기에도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메모리 고점 논란이 있지만 비메모리 부분의 경쟁력 개선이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분기 매출액이 삼십조 원을 넘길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일부 상승은 있겠지만 상승 시기가 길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분기에 분기 기준 사상 최대 매출액을 달성했지만 올해 하반기부터는 반도체 수요가 둔화되고 메모리 공급 과잉 현상으로 반도체 의존도가 높은 삼성전자가 불리할 수 있다는 우려감에 주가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가가 모멘텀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관측하는 전문가들은 메모리 가격이 오는 사 분기부터 하락세로 접어들고 삼성전자의 반도체 매출 성장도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슈도 재현되기는 어렵다는 시각입니다. 실제 이천십칠 년 메모리 슈퍼사이클 당시 삼성전자 주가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이일 액면 분할 기준 사만 사천구백 원 이후 육 개월 정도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갔으나 십일월 일일 오만 칠천이백이십 원 고점을 기록한 이후 일 년 동안 주가가 지지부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반도체 영업이익이 이천십칠 년 사 분기 이후 삼 분기 연속 늘어났지만 이 시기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주가도 단기적인 반등 이후 전고점 돌파 등 추가적인 우상향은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세 번째, 주가 하락을 앞두고 소폭 상승한 dead cat bounce라는 시나리오입니다. Dead cat bounce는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자 잠깐 반등하는 상황을 비유할 때 쓰는 말로 폭락장 가운데서도 가끔 주가가 튀어오르는 것을 죽은 고양이가 꿈틀한다는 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삼성전자 역시 이천십팔 년 삼 분기에 인텔의 일 위 자리를 다시 내어주면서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에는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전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삼성전자의 가격이 비싸다는 지적은 나옵니다. 삼성전자의 연초 피비알이 일 점 구팔 배였는데 삼성전자의 피비알이 두 배를 넘어선 것은 이천이 년 아이티 버블 시기와 이천십삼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 시기 정도입니다. 올해 초 목표 주가를 올렸던 증권가에서도 최근 목표 주가를 하향하는 사례가 늘어났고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악재로 작용하면서 주가 하락에 힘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올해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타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의 주가가 긍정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대부분 증권가의 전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입탈 때 사지 말라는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삼성전자의 주가는 팔만 전자마저 무너졌습니다.
최근 팔월 초 삼 거래일 동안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며 반등했는데 상승세를 이어갈지 향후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